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군산시 바선거구 수성동, 미장동, 지곡동에 출마한 시의원 후보 오지성 후보입니다. 제가 현직 목사이면서 또 이렇게 시의원에 출마를 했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많은 목사님들이 붕괴하고 우리 기독교인들이 붕괴하는 것이 바로 차별금지법입니다. 이 차별금지법이 지금 국회에서 통과되려고 이제 서서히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논의하고 있는 가운데 목사님들이 지금 비상이 걸려 있습니다. 우리가 이 차별금지법은 뭐 교단이나 교파나 이런 것을 떠나서 모두가 다 지금 안 된다. 우리가 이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제일 큰 문제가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무너지게 됩니다. 남자와 남자, 여자와 여자, 이게 합법화가 되면 이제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짝을 이루어서 가정을 이루고 출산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려서 사는 것이 성경적인데 이것을 완전히 배치한 것이고 이제 학교에서도 동성애 과목도 생기고 선생님도 있고 이제 이런 상황이 되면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또한 목사님들이 많이 모르시는 게 사상 차별을 못하게 돼 있습니다. 사상은 어떤 개인의 생각을 떠나서 여러분 사상하면 떠오르는 말이 있습니다. 뭡니까? 1960년, 1970년대 북한 통치 이념이 확립된 시기가 바로 1960년에 1970년대 바로 이때 세워진 것이 주체사상입니다. 일명 김일성 주체사상이죠. 이 사상이 쉽게 해서 이제 차별하지 못하게 되면 우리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주사파라고 제가 이제 이렇게 검색을 한번 다음 사전에 들어가 보니까 바로 북한의 통치 이념인 주체사상을 지도 이념으로 삼아서 남한 정부에서 반체제 운동하는 세력이 바로 주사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사상 차별을 금지하면 이제 김일성 주체사상이나 이런 것들을 얘기해도 그 사람의 하나의 사상이기 때문에 차별을 할 수가 없는 이런 상황이 됩니다. 굉장히 지금 위험한 순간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위에도 종교 차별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절대 진리 종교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내가 다시 올 때까지 너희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했는데 이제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천국 간다. 예수만이 절대 진리다. 이렇게 설교나 나가서 전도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종교 차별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우리가 희한한 법입니다. 이렇게 어떤 하나님에 대한 반성경적, 반인권, 반도덕적, 반사회적인 이런 법들을 지금 소수 인권을 위해서 통과를 시키려고 하는데 우리 목사님들이 지금 들고 일어섰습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가 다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군산에서 2020년 7월 16일 우리 모두를 위한 차별금지법이 만장일치로 통과되어서 우리 군산시는 차별금지법을 다 찬성한다, 이런 의견을 담아서 국회에 송부한 일이 있습니다. 이걸 보고 제가 아니다, 내가 목사지만은 정말 내가 뭔가를 한번 일을 해야 되겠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어떤 소명을 주셔서 제가 그 사명감을 알고 이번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부디 우리 목사님분들이 저의 이런 심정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오늘 이제 투표, 이제 본 투표가 있는 날입니다. 목사님들만 저를 지지해 주지 말고 여러분 성도님이나 또 여러분 이웃들 전화해 주셔서 여러분들이 좀 오지성 목사에 대해서 소개해 주고 또 여러분들이 많은 지지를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반드시 군산시 시의회 23명 중에 한 명이 되어서 반드시 들어가게 해 주십시오. 정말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목숨을 다 바쳐서 열심히 제가 뛰겠습니다. 그리고 국회에 차별금지법 반대 촉구안을 제가 결의를 해서 우리 군산시의회에서 이 호남 지역에서 전라도 지역에서 최초로 제가 국회에 보내는 이런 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함께 저를 지지해 주셔서 군산시의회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필요합니다. 우리 목사님들이 좀 힘을 써주시고 사명으로 여기시고 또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저를 지지해 주시도록 도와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